들리세요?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유타운 어름산 유진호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렇게 또 많은 분들이 찾아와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 아무쪼록 재밌게 구경하시고 좋은 추억 되시길 바라면서 하여보시오 씨 한번 올라오기 정말 힘드네.
정말 그렇죠.
올라오긴 올라왔으나 저기까지 건너가기가 천리가 지척이요 지척이 천리로세.
건너가기가 그렇죠.
자, 한번 건너가 보는데 내가 여기서 저기까지 잘 건너가면 재주가 요고 못 건너가면 재주가 매주가 되는 판이니 굿거리 장단을 슬쩍 놓고 하는 것이었다.
얼씨구. 재주가 요고. 얼씨구.
동풍. 하여보게 아니 저기서 보기는 얼마 안 되게 마음 푹 놓고 건너오다 더 죽을 동자 뻔했네, 그죠?
건너오다. 얼씨구.
어찌됐건 건너오긴 건너왔으나 다시 한번 건너갈 길이 참 난감하네.
그렇죠.
요번에는 타령 장단을 슬쩍 넘겨놓고 한번 가보는데 요것 또한 다 열었던 것이었다.
얼씨구.
동풍.
그나저나 생각보다 박수 소리가 서운하게 나오네요. 여보게, 아까 대상 받으면서 환장들을 하시는데 주태경 재미가 없으신가 봐.
예. 그러니까 말이요.
그래서
여기는 왜 박수를 안 치냐면 아까 여기 대회 나갔던 분 손 한번 들어보세요. 다 나갔어? 네. 여기는 떨어졌나 보네. 여기 앉아있는 거 보니까. <laughs> 대회 상금 받는 사람 오늘 회식이네요. 네, 아이 좋아. 자, 그러면 오늘 여기는 대장병만 있으니까 최선 한번 다 해보세요.
그럼 역시 이번에 이렇게 앞으로만 갈 것이 아닙니다. 이 어름산이 뒤통수에도 눈이 달렸는지 뒤로 한번 가는 것이었다. 덩쿵. 여기도 좀 박수 좀 치면서 봐요. 오게 뭔가 이상하게 집중이 안 되는 것 같아.
그럼요.
그래서 역시 이 어름산이 이렇게 앞으로 왔다 갔다 하니 아이고놈의 두 다리는 아프고 재주는 부려야겠고 이번에는 한쪽 무릎을 더 뚫고 건너가 보는데 이것이 외무릎 긁기였다.
아니, 그렇지.
덩쿵.
이제야 반응이 슬슬 오기 시작했네.
아, 재주가 재밌으신가 봐.
그렇지.
어이.
이 재주가 하나씩 하나씩 업그레이드 될 때마다 여기 계신 분들 기분이 좋아하시니 이 어름산이가 얼마나 기쁘겠는가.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이번엔 또 어떤 재주를 부릴고 하니 이번에는 장단을 한번 몰아봅시다.
아니. 몰아놓고.
장단을 몰아놓고 두 무릎 종종 긁기로 한번 건너가 보는데 이것이 다 열였던 재주였다.
얼씨구.
청정정구 잘해요? 우리 잘 타는 것 같아요? 예, 제가 생각해도 잘 탄다고 생각합니다. 어찌되고 여기에 오늘 분위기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한번 제대로 한번 놀아보는데 이번에는 장이 위험스러운 역상우 제비로 한번 건너가 보는데 화요가 또한 자 열였던 것이 되었다.
아이, 좋지. 위험스러운 얼씨구.
덩,
잘하네.
여보게 하나 더 붙여봅시다.
어.
하나 더 붙여서 양다리 쌍웅 제비로 한번 건너가 보는데 아이고 또한 자 열었던 재주였다.
얼씨구.
정의정의정구. 예? 최고예요. 최고나 말고나 지금 아파 죽었어요, 저는 지금. 여보게
어?
날이 더워서 그런지 아주 짝짝 달라붙네, 짝짝 달라붙어.
어. 날이 더워서 짝짝 붙어.
그렇지.
어.
그래도 어쩌겠는가.
어.
여기 오신 분들은 이렇게 즐거워 하시면 이 얼음 사이에 또 이 아픔 꾹 참고 넘어가야지.
가시면 암만 그렇지.
그렇죠? 역시 우리나라 사람들은 남의 불행이 곧 자기의 행복이요.
어. 그렇지.
그래서 다음에도 어떻게 건너갈 거 허니 이번에는 옆쌍 제비를 양 좌우치기를 해서 한번 건너가 보는데 하유것이 자 여름 껐다 정정정정구.
아니. 얼씨구. 아이고. 이제야 박수가 잘 나오네.
예? 깜짝 놀랐어요? 저도 놀랐어요 하다가.
몇 개.
어,
그래도 너무나 좋아하시네 우리 어머님들이.
어.
그래서 우리 어름산이 예, 장단을 한번 또 몰아봅시다.
어름산이. 장난을 몰아서 놀아보자고?
그렇지. 장단을 몰아놓고 쌍제비 옆쌍제비를 곁들여서 놀아보는데 화요것이 자기 어렵던 재주였다.
얼씨구!
청정정주풍.
<clears throat> 제가 말입니다. 이 아이를 어릴 때부터 가르치면서 이렇게 살았지만은, 이 친구는 제가 한 20년 정도 줄 탔다고 그랬죠. 저는, 줄타기를 한 지가 40년이 넘었고, 지금 현역으로 우리나라 대한민국 줄 타는 사람 중에서 제가 나이가 제일 많습니다. 그런데, 젊어서 그런가 몰라도 제가 줄을 타서 그런지 몰라도 제가 봐도 섬찟섬찟합니다만은, 그죠? 잘하죠? 네, 다시 한번 큰 박수 한번 주시고요. 아, 사실 옛날에 우리가 그 저작거리, 이제 시장을 저작거리라고 그랬어요. 저작거리에서 줄 타면은 줄 좀 잘 타라고 막 이렇게 용돈도 주고 그랬었는데 요즘 그런 게 없더라고요. 네, 그런 것들 많이 사더라고요. 근데 뭐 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만은. <laughs> 자, 이제 몇 가지 더 할 거예요. 하나만 하고 그만둘 거예요. 몇 가지 더 할 거예요.
네, 마무리하겠습니다.
왜? 좀 더 하지 왜? <laughs> 그래야 내가 더 하라고 그럴까요? 어떡할까요? 예? 예, 박수를 많이 주셔야죠. 예. 좋습니다. 박수를 많이 주셨으니까, 자, 또 한번 놀아봅시다.
얼씨구!
에이!
요게
어.
다음 재주로 넘어가세.
어떤 재주?
어떤 재주를 부릴고 하니 쌍제비에다가 왼무릎 꿇기를 곁들여서 왼무릎 쿵치기로 건너가는데 하유고 또한 자기 어렵던 재주였다.
어. 싸움제비에다가 얼씨구!
덩쿵.
잘한다.
아이고, 이제 하나 멋들어지게 마무리를 짓고, 예.
예!
이제 선생님 모가지도 좀 남겨놔봐라. 나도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닌가 봐요. 예.
마무리할까요?
어이, 그렇지. 예. 더 하고 싶으면 더 하고.
그럼 여보게 아쉽다 이제 마무리 하나 지어볼 것 같네.
어이? 좋죠.
마지막으로 아이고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저 박수만 치지 마시고 이런 건 보고 배우셔야 됩니다.
아, 이따가 나한테 줘야지. <laughs> 진호야, 나왔다. 그럼 너 지금 내려오면 안 된다.
여보게 아이고
아이고야, 술 잘 타라고 용돈도 두둑하게 주고야.
감사합니다.
아이고, 또 나오네. 세상에. 자, 여러분, 이렇게 관객에서 손님 여러분께서 줄 잘 타라고 용돈을 주시는데 마음만 지르고 웃지만 말고 이런 건 배우셔야 돼요. 여기서 안 줍니까? 예, 예. 얼른 얼른 나올 사람 빨리빨리 나오세요. 뼈가 안 팔려요. 자, 너는 좀 더 타라. 그래. 다시. 어디 나온다! 올편이! 이야! 이야! 이거 색깔이 틀리네, 색깔이 틀려. 어이구! 이야! 아이고, 여기 또 나온다, 야! 올려주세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야, 어찌 좀 코 묻은 돈 먹는 기분이다. 아이고, 저희들이 오늘 끝나면은 내일 또 강릉에 또 공연이 있어요. 예. 그러니까 강릉에 일단 접어두고 오늘 필봉 동안 좀 쉬어, 오늘. 우리가 마무리를 짓게. 더 나올 때까지 오늘. 필봉 쉬어, 오늘. 자, 다음에 어떤 데지요? 야, 제주 잘하면 팍팍 나올 것 같다, 오늘.
예.
그치?
어.
예, 선생님 먼저 퇴근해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이.
선생님. 제가 마무리하고.
어, 아, 좀 더 해, 이놈아.
아, 네.
어.
그럼 여보게 이렇게 줄 잘 타라고 노략금도 이렇게 챙겨주시고 이거를 또 보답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잘 살아. 그렇죠.
그래서 하나 더 붙여서 쌍궁 제비에다가 두무릎 끓기를 곁들여서 두무릎 쿵치기로 넘어가는 것이었다. 덩쿵.
아,
잘하네.
아, 원래는, 예, 필봉농악 대장님이 나와야 되는데, 대장님이 어디 가고 없네. 예. 자, 그러면 이제 더 이상 나올 것도 없겠다. 보니까, 김세터. 자, 하나, 예, 마무리를 짓고, 그래요.
예. <clears throat> 그럼 여기 이제 마무리 하나 지어봅시다.
어, 그렇지.
마지막으로 재주 한 가지 더 보여드리는데 어떤 재주를 부리는 거 하니? 양발 고차기로 마무리를 짓세.
그렇죠.
그런데 진짜로 내가 이 재주를 하다가 내 코를 진짜로 차게 되면은 내 코는 묵사발이 되네.
하다가 하게 되면은 아이 그렇죠.
그런데 이렇게 오신 분들께서 박수를 많이 쳐주시면 내 코는 무사할 것이니 내 코는 여러분들께 맡겨놓고 한번 해보는데
쳐주시면 그렇죠. 얼씨구.
예, 쉴 거면 쉬셔도 됩니다. 은참스님. 예. 상단을 바싹 몰아놓고 하는 것이었다. 평양면주코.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이고, 못 봤다. 아. 아.